주님이 주시는 내적 위로. 십팔 장. 이 땅의 고통을 어떻게 인내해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모욕과 분노를 참으신 것 같이 우리도 시련을 불평 없이 참아야 합니다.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의 고난과 일치시킴으로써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님. 내 사랑하는 친구여, 너를 구원하기 위해 나는 하늘에서 내려와 네 고통을 짊어졌다. 그렇게 해야 할 의무가 있어 그리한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그렇게 한 것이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네가 인내를 배워서 세상의 고통을 헛되이 이겨내지 않는 것이다. 이 땅에 태어나서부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나는 고통을 지지 않은 때가 없었으며 나에게는 세상적인 일이란 없었다. 나는 비난을 많이 들었지만 불평과 욕망을 잘 견뎌냈다. 내가 베푼 은혜에 대하여는 배은망덕으로, 기적에 대하여는 신성모독으로, 그리고 가르침에 대하여는 비난으로 보답을 받았다. 둘째, 제자. 주님, 주님께서는 한평생 인내하셨으며 특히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인내로서 충실히 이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데 가련하고 미천한 제가 어찌 주님의 뜻에 따라 스스로 인내하지 않겠습니까? 나아가 주님의 뜻이기는 하지만 제 구원을 위해 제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야 하는 부담을 어찌 감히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산다는 것이 짐스럽기는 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 많은 유익을 얻었습니다. 또한 주님이 보여주신 귀감과 선지자들의 발자취를 보며 큰 힘을 얻었습니다. 더구나 이 땅의 삶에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닫혀있던 옛 율법 시대에서보다 더욱 많은 위로를 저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당시에는 매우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구했고 그만큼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을 찾아내기가 어려웠습니다. 또 당시에는 의롭고 구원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조차도 주님의 고난과 거룩하신 죽음이 속죄의 몸값을 치르기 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셋째, 주님께서는 저를 포함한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곧고 좋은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길은 우리의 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룩하신 인내를 통하여 우리의 왕이신 주님에게로 다가갑니다. 주님께서 앞서가지 않으시고 우리를 가르치지 않으셨다면 누가 주님을 따르려고 관심이라도 가졌겠습니까? 사람들이 주님의 빛나는 귀감을 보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많이 뒤처졌을 것입니다. 주님의 많은 기적과 가르침을 들었는데도 우리는 아직도 미온적이기만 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을 따르도록 길을 비춰주는 큰 불빛마저 없어졌더라면 우리가 무엇이 되었겠습니까?